안녕하세요. 사이클과 워킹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운동 효과가 있는지 간단히 말씀드리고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국의 스포츠 의학 저널에 게재된 이천십팔 년도 연구 자료에 의하면 일 분에 백 보 이상 걸었을 때 피트니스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이클은 운동 종류에 따라 단기간에 강력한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피트니스 자전거로 최대 심박수 육십에서 칠십을 유지하며 삼십 분간 운동을 했을 때 소비 칼로리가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가 어, 지방 연소가 되고 나머지는 탄수화물 소비로 아주 효과적인 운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이어트에 더 좋은 것은 무엇일까요? 워킹은 가벼운 운동의 대명사로 shape up과 지방 연소에 매우 효과적이지만 자전거는 걷기보다 소비 칼로리가 많으며 삼십 분간 삼백 칼로리를 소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워킹과 사이클 모두 다이어트에 적합하지만 사이클이 조금 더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을 소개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먼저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에 가입하기 위해서는 구글 플레이에서 사이클 두잇을 검색하게 됩니다. 검색을 했을 경우 유캔두 함께 성장하는 목표 달성 커뮤니티가 열리게 됩니다. 어, 저는 이제 먼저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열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가입 절차가 있습니다. 가입을 했을 경우 가입 동기에 대해서 간단히 작성을 해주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전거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가입 동기 이런 부분을 간단히 작성하면 유캔두 라이더스 리더가 가입을 승인하게 됩니다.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은 네이버 밴드와 같은 사이클 동호회입니다. 가입 절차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쉽게 가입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가입을 하시면은 가입 인증 절차를 간단히 작성을 하시면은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의 리더가 어, 승인을 해줍니다. 그럼 라이더스 클럽의 어떤 장점이랄까? 제가 이제 지금 가입하고 이 주가 됐는데요.
랭킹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라이더스 클럽의 랭킹, 매일 하루에 한 번을 인증을 했을 때 랭킹 점수가 올라가게 되고요. 리더가 여러 가지의 코스나 투어, 맛집 이런 라이딩 종류에 따라서 투표를 해서 그 투표 결과에 따라서 또 공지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거리 라이딩 또 투어 라이딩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라이딩 코스 파일 업로드에 대해서 추천을 한다고 또 체크를 했었는데요. 라이더스 클럽은 어떤 한 지역에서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전국의 회원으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내가 라이딩을 했던 코스 중에 좋았던 코스를 또 업로드해서 추천을 하면은 또 회원분들이 그 코스를 보고 달려보고 싶은 코스가 있다면은 그 코스를 다운받아서 어, 달려보는 재미, 이런 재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에서 활동을 한다면은 또 새로운 또 라이딩의 재미, 즐거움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 추천합니다. 자, 행복라이더 유캔두 라이더스 클럽 추천 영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